총선 여론조사. 자, 윤석열, 한동훈이 이번 선거가 거의 마지막일 것 같아요. 어, 이제 끝내야 되죠. 끝내야 되는데 좋은 소식이 있네요. 이 인천에, 기존의 인천에서 국힘당이 가져간 곳이 이 섬지역 강화 웅진 여기거든요. 강화 웅진. 그 다음에 미추홀, 동 미추홀을 두 개를 가져갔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이 여기 딱 달라붙었어요. 여론조사 결과가 여기 에, 인천 중 강화 웅진이 달라붙었습니다. 자, 오 점 구 퍼센트 차이로 도, 조택상 후보가 달라붙었어요. 정말로 놀랍죠. <laughs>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십일 퍼센트 차이입니다. 조택상 후보는 여기 정무 인천시의 정무부시장 출신입니다. 인천 동구청장까지 역임을 했어요. 후보 경쟁력이 좋네요. 이 섬 도서 지역에서조차도 어, 민주당 후보들이 속속 따라잡고 있습니다. 박빙입니다. 이 미추홀 을도 남영희 후보가 출마했는데 내부적으로는 끝난 것 같아요. 이거 작년에 여론조사라서 이건 이제 한참 지났기 때문에 아직 여론조사 결과가 없어요. 없는데 여기도 이제 뒤바뀐 것 같아요. 내부적 판단이 그렇습니다. 자, 아주 어, 선거 판세가 인천 쪽이 완전히 넘어온 것 같습니다. 분위기상 이 심판 열풍이 계속 몰아친다니까요. 이 강원도도 마찬가지요. 어, 강원도 어, 권성동 어, 강원랜드 강원랜드 취업 청탁 비리. 자, 직무 대가성이 없어서 무죄를 받긴 했지만은 하여튼간에 다시 소환 한번 해봅니다. 자, 권성동 이때만 하더라도 이십사 일까지 조사한 거거든요. 한 일주일 전 조사인데 에, 차이가 구 퍼센트 차이가 났었죠. 그런데 어제 이재명 대표가 유세 중에 에, 달라붙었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자, 이 강원도도 판세가 변하고 있나요? <laughs> 정말 재밌죠. 반드시 권성동은 낙마를 시켜야 됩니다. 지역 어, 토호입니다. 지역 토호. 어, 여기에 에, 강원 강릉 지역에 계속 자리 터잡고 이 사촌들이 전기사업 건설사업들을 여기서 관급공사들 많이 수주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런 지역 토호들이 많이 있어요. 보면은 정말로 <laughs> 문제가 있죠. <clears throat> 지역 토호도 하나 있죠. 동해 태백 삼척 정선의 이철규. 여기도 지역 토호입니다. 지역 토호. 어, 지역 토호입니다. 지역 토호. 여기도 이번에 삼선 도전이네요. 삼선 도전. 이런 후보들 아예 아성을 구축하고 있죠. 이런 지역 토호들이 이번에 반드시 심판을 해줘야 되는데 이 강원도와 인천에서 다행히 좋은 소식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것, 인천 수영. 여기 삼자 대결로 바뀌었습니다. 자, 윤석열이가 미, 미는 장예찬 후보로 추정돼요. 윤석열이 미는 걸로 추정돼요. 왜냐하면은 사진에 좀 이따 보여드, 보여드릴게요. 정현옥 후보 국힘, 여기는 국힘당 추천, 한동훈이가 추천, 한동훈, 한동훈 사람 같아요 보니까. 유동철, 여기 전략공천 받은 사람이죠. 민주당에서 삼자 대결이라서 해볼만 해요. 여기도. 자, 특이한 지역구도 제가 가져와 봤어요. 어, 판세가 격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보면 자, 이런 특이한 그림을 걸어놓고 있습니다. 보면 <laughs> 자, 장예찬은 <laughs> 윤석열 그림 그려놓고 있어요. 어, 사진을 붙여놓고 있고, 이 정현욱은 저는 정현욱은 한동훈 사진을 붙여놓고 있습니다. 이 삼자가 대결하고 있어요. 지금 삼자가 대결하고 있어요. 이 유동철 후보 전략공천 받았는데 누르고 있습니다. 아주 재밌는 <laughs> 사진이라서 가져와 봤어요. 자, 음란공천 난규예찬 장예찬을 머리를 누르고 있고 재활용 공천은 <laughs> 후보를 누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재밌는 그림이 있어서 가져왔어요. 장예찬과 정현욱 그리고 유동철 후보 이 삼자 대결로 치러져서 유대도만 가면 이기는 거죠. 아직 여론조사 결과가 하나도 없어서 어, 해볼만 합니다. 여기도 아예 없는 게 좋아요. 이런 데는 재밌죠. 그래서 이 부산에도 거세게 심판의 열풍이 몰아치고 있다라는 거죠. 중요한 게 이 낙동강 벨트를 넘어서 부산 전역을 덮치고 있습니다. 이 자랑스러운 부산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고 있어요. 좀 더 분발해서 확 어, 엎어버려야죠. 이때 부산의 기존에 세 개, 총 열여덟 개 지역구거든요. 부산에. 그중에 세 개를 가져왔었어요. 기존에 사합, 북갑, 어, 이 남구를 세 개를 가져왔었는데, 에, 기존에 이제 이번에는 여섯 개에서 아홉 개 정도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장, 음, 기장, 기장, 해운대 갑. 여기도 이제 해운대 갑도 이제 우세하고 있죠. 어, 해운대 에, 수영, 이번에 수영도 해볼만하고, 남구, 남구 여기도 이제 해볼, 박빙도에, 박빙이가, 어, 여기는 우세, 이겼던 곳이고, 중영도도 해볼만하고, 그 다음에 부산의 사하, 여기는 기존의 우리 지역구고요. 사을, 사상, 북갑, 강서, 북을, 부산진갑 다 해볼만한 지역구들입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이 울산도 어, 동구는 기존에 저희가 이제 수성을 했던 곳이고, 수성을 해야 되는 곳이고, 이 북도 해볼만해요. 부산, 울산 북구도 해볼만합니다. 낙동강 지역 해볼만 하잖아요. 여기도. 어, 여기는 완전히 다 격전지거나 앞서거나 그럽니다. 양산 갑, 우리까지, 갑까지도 이제 달라붙었다니까, 이 양산 갑까지도. 이 경남이 완전히 격변하고 있습니다. 이 퍼센트 차이로 달라붙었어요. 이 정도면 적극 투표청에서는 또 앞서거나 그러거든요. 대부분 보면은. 양산 갑을, 양산 갑이 넘어왔기 때문에 양산 갑, 양산 을까지도, 어, 김해 갑을, 창원 성산, 창원, 음, 여기 진해, 거제까지도 지금 다 앞서, 앞서고 있습니다. 아, 진짜로 어, 대단합니다. 이, 이 부산, 부산, 울산, 경남 사십 개 지역구 중에 열세 개 이상 가져올 것 같아요, 이번에. 예, 정도, 진, 진짜예요. <laughs> 너, 진짜 느낌 좋습니다. 이 심판 열풍을 어떤 이슈도 덮을 수 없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미 이 국힘 후보들은 큰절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또 거기에 맞서서 민주당 후보들, 또 범야권 후보들, 후보들도 어, 지금 큰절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해볼만 하다는 얘기입니다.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이 심지어 서울에, 서울에 이 강남이죠. 이 강남 자, 강남 을조차도 뒤집어진 것 같아요. 이 퍼센트 차이거든요. 이 퍼센트, 이 점 구 퍼센트 차이거든요. 강청희 후보, 어, 의사 선생님입니다. 흉부, 흉부외과 전문의인데 아주 좋아요. 어, 포스도 끝내주고 <laughs> 이 정도 이 점 구 퍼센트면은 실제 적극 투표층에서 본다면은 뒤집어졌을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번 총선거 정말로 재밌습니다. 아, 특별한 변수가 없으면은 해볼 만한 거죠. 이 강, 이 강남, 음, 강남이 뒤집어졌다는 얘기는 이 송파 갑을도 해볼 만하다는 얘기예요. 해볼 만하다는 얘기죠. 어, 송파 병은 원래 이제 앞섰는데 송파 갑을도 해볼 만하다는 얘기죠. 강남 을이 앞섰다는 얘기는. 그래서 서울도 국힘이 가져갈 데 별로 없어요. 가져갈 데 별로 없어요. 충분히 예, 저는 이번에 완전히 예, 뒤집, 완전히 뒤집을 것으로 보입니다. 봅니다. 보고 음, 제가 이건 이제 자체적으로 계속해서 저는 보고 있거든요. 면밀히 모든 여론조사 결과를 계속해서 사사치 서칭하고 있어요. 서칭하고 있고 보고 있는데 분석해보니까 가져갈 데가 없어요. 국힘이 예상 의석수입니다. 국민의힘의 예상 의석수. 서울에서 여섯 개, 경기 인천에서 세 개, 대전 세종에서 어, 빵! 빵입니다. 빵이고 대구 경북 스물다섯 개 다 가져가고 울산에서 다섯 개, 한 개 제외하고 다 가져간다고 보고 아주 넉넉하게 줬어요. 강원에서 다섯 개, 충, 충남에서 세 개, 충북에서 네 군데, 부산에서 열한 군데, 경남에서 열 군데 그렇게 해서 국힘의 지역구가 칠십이 석, 비례 열다섯 석, 삼십 퍼센트 득표 기준입니다. 해서 여기가 팔십칠 석, 팔십칠 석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팔십칠 석. 자, 확실하게 밀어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뭐 공작을 해서 몇 개 빼가거나 무소속을 영입하거나 그런 불상사가 안 생겨요. 그래서 이번에 완전히 끝내야 됩니다. 이 국힘의, 예, 국힘을 완전히 심판해야 되는 거예요. 저도의 찬스가 왔어요. 저도의 찬스. 한동훈이 막 급했던지 막 막말하고 다니잖아요. 막말하면서 막 쌍, 쌍말하면서 막 다니고 있어요. 음, 원래 특수부검사의 기질이 다 그런 거지. 예, 본, 본인의 본 심성이 나오는 거야. 예, 막말하는 심성들. 특수검사질을 하면서 얼마나 막말 피의자들한테 했겠습니까? 그 막말 속성들이 막 나오는 거죠. 자, 윤석열은 뭐 이십, 스물세 차례 했었나요? 어, 지역 토론회 막 민생 토론회 하고 다니다가 지금 이제 선거 기간이 되니까 조용히 들어갔습니다. 완전히 민생 토론회 하면서 뭐 천조를 넘게 막 퍼붓고 지역마다 퍼붓고 다니는데 이게 다 들, 다 들통났어요. 다 거짓이라는 것이. 예, 지킬 수 없는 그런 헛 공약들을 남발하고 있다라는 것이 국민들을 다 체감하고 있는 거잖아요. 다 들통나니까 또 여론이 돌아오지 않았어요. 본인 생각에는 막 지역별로 돈으로 퍼부고 매수하듯이 예, 공약을 하고 다니면 국민들이 표를 막 줄줄로 알았던가 봐요. 그게 안 먹히니까 싹 숨어서 들어갔습니다. 싹 도망갔어요. 그래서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안 보이고 김건희도 아예 안 보이잖아요. 얼굴만 내비쳤다면 그냥 표가 달아나니까 지금 싹 숨어버렸습니다. 총선 끝나기 전까지 안 나타날 거예요. 이대로 팔십칠 석 이대로, 이대로 끝나면은 구십 석 밑에서 끝나면 계속 안 나올 겁니다. 계속 안 나오고 그 다음에는 유월 달에 벌써 탄핵이라든지 헌법 개정 절차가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어, 두 번 다시 안 봤으면 좋겠어요. 아, 안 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스트레스 받았습니다. 어, 걔네들 얼굴을 보는 것만 갖고도 국민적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뿐만이 아니에요. 많은 국민들이 그, 그럴 겁니다. 저 인간 진짜 안 봤으면 좋겠다고. 이게 뭐 막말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있는 마음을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안 봤으면 좋겠다고. 진짜 저 인간들 안 봤으면 좋겠다고. 어떻게 나라를 그렇게 시스템을 이 년 만에 다 망가뜨립니까? 대통령이라는 직이 그만큼 중대한 직이잖아요. 대통령제 국가에서 너무 권한이 커요. 그래서 국회의원 삼분의 이, 이백 석 외에는 대통령의 견제를, 권한을 견제할 장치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해요. 대통령이 인사권을 다 쥐고 있고, 쥐고 틀어쥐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이 아니면 진짜 큰일 난다는 얘기예요. 이번이 아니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심판합시다. 좋은 소식들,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고 확실하게 사월 십일 선거일에 선거장으로 달려가서 다 투표하세요. 김건희 특검 안 할 겁니까? 해야죠. 채상병 특검 안 할 겁니까? 해야죠. 이태원 참사 백오십구 명 그냥 길, 길바닥에서 죽었어요. 살인자 찾아야죠. 이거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투표해야 됩니다. 양평고속도로 반드시 해야죠. 특검 해야죠. 최은, 최은순 김건희 일가 앞으로 고속도로가 휘어서 지나가는데 해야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결코 잊지 마십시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특검 해야 됩니다. 반드시. 이번에 야권에 여야 할 것 없이 진보, 보수, 돈 있다 없다 가리지 말고 무조건 투표해야 됩니다. 음, 자, 일 인당 한 명당 열 명 이상 데리고 투표장으로 가십시오. 어, 가만히 있는 것은 저쪽 편이에요. 우리 편 아니에요. 그건. 반드시 투표해야 해서 끝내야 됩니다. 평범한 소시민이 이렇게 나서잖아요. 나서서 열심히 하잖아요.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막 전사가 돼서 싸우세요. 댓글 쓰고 막 얘기할 얘기하고 어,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심판해야 됩니다. 심판해야 돼요.
요즘에 댓글 보면은 댓글 공작 부대도 일부 있는 것 같아요. 보면 막 똑같은 이상한 형태의 똑같은 댓글들이 막 보이거든요. 여론몰이하는 식의 댓글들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건 공작에 대응하기 위해서라도 적극적으로 댓글 다시고 좋아요 누르고 막 전사가 돼서 키보드 워리어, 지금은 선거 기간이도 그거밖에 안 돼요. 키보드 워리어 해서 여론을 막 전파하시고 또 입담으로 가족들한테 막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막 홍보해야 됩니다. 지금 언론들이 다 죽었잖아요. 제대로 말을 못 하잖아요. 다 무슨 선거방송심의위원회에서 다 지금 걸르고 징계 주니까 방통위 방심위를 동원해서 막 여론 조작을 하기 때문에 제대로 언론이 제 기능을 다 죽었어요. 케이비에스 보세요. 막 말도 못 하잖아요 지금. 엠비씨조차도 에스비에스조차도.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이 스스로 스피커가 돼서 막 알려야 됩니다. 부모님 설득하셔야 됩니다. 어, 어, 이번엔 바꿔야 된다고 설득해야 됩니다. 어? 어, 사과 한 개 뭐 만 원, 사과 어, 두세 개 만 오천 원. 어, 사, 전 세계에서 사과값이 제일 높답니다. 사과, 오렌지 뭐 이런 것들이 또 감자 가격도 지금 엄청 높다고 하는데 이 생필품 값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이 특히 과일 가격 어, 제일 높다고 그럽니다. 전 세계에서. 살만하십니까? 민생을 안 돌봤어요. 국힘과 윤석열 정부가 민생을 하나도 안 돌보고 그냥 지들 하, 권력투쟁 노름에만 계속 그 짓거리 한 거야. 선거가 다가왔는데도 이러고 있어요. 반드시 심판해서 어, 끄집어 끌어내려야 되는 거예요. 이번에. 더, 더 이상 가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뷰였습니다.